진아, 너 오늘 피난일이라도 올렸어?
여기는 부개사거리 소극장이고요. 창작하는 단체를 운영하고 있는 조그만 소극장이에요. 작년에는 낭독 공연을 하는 거를 목적으로 연습이 됐고요. 올해는 1기 시민극단 모집 공고를 통해서 모집을 했고, 연극을 만들면서 공연 올리는 것까지 이렇게 지금 기획을 했고, 오늘 공연 이제 결과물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행복해 보여, 내 눈에.
종이차에서 나오려면 간첩이라니까.
아, 전 고향 땅이 그리워서 울어요.
이염이가 짐이 되어 미안하구나.
극장은 대학로에서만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지역에서도 소극장 있는 거를 처음 알았는데 그곳에서 또 연극 교실이라는 프로그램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평범한 동네에 극장이 있을 수 있나 싶었는데 이제 극장에서 계속 많이 자주 오고 머무르고 또 여기서 무언가 창작 활동을 하다 보니까 점점 공간에 애정도 깃들고 더 이곳 주민이 아니면서도 이곳 주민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민들끼리 도모해서 이 지역사회에서 어떤 메시지를 던질 수 있는 연극을 한다는 게 좀 굉장히 남다르고 재밌는 경험이었고, 저도 굉장히 연극인이지만 연극 외의 어떤 전문적인 분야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좀 막막했거든요. 배우로서 경험도 없는데 저 같은 경우는 주부거든요. 아이들이 2명인데 근데 이제 같이 하시는 분들이 서로 으쌰으쌰 해서 하면서 서로 배우고 서로 느끼고 호흡하면서 하니까 굉장히 작품을 잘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시민극단과 전문 프로페셔널한 이제 배우들이 활동하는 그런 두 가지 어떤 포지션을 두고 이 극장이 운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시민극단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체계적으로 아예 이제 연출도 또는 대표도 시민분이 직접 맡아서 할 수 있게끔 이제 그렇게 하려고 생각 중에 있고, 그다음에 요번에 또 12월 달에 저희가 공연을 올라가요. 대학로에서 활동하시는 배우들이 와서 같이 하는데, 그 작품을 통해서도 또 이 극장에서 다양한 공연이 올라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여지가 충분히 있으니까 좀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네.